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예, 하트하트합니다, 여러분. 예, 지겨우시죠? 지겨우실 겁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이게 주식이고요. 이 힘든 시기를 지내고 나면 또 좋은 날이 분명하게 옵니다, 여러분. 어, 뭐 혹자 다른 어떤 분들은 뭐 포스코 일을 이야기하고 현대차를 이야기해서 뭐, 뭐 수십 년 동안 전고점 돌파 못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제가 하다 못해 하이닉스 차트만 제가 여러분들 하이닉스를 좀 많이 해달라고 하신 분이 많아서 하이닉스 차트만 여러분 보시더라도 지난 십 년 동안 여덟 배 상승했죠. 여덟 배 가까이. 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예, 독점이고 계속 성장하는 수요가 계속 올라가는 산업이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그렇지만 이렇게 지루한 구간을 거치면서 계속 계속 상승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아, 자, 쌤, 예, 고기 못 잡아도 좋아요. 예, 고기, 아, 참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자, 고기 못 잡아도 좋아요. 엑시노스 이천이백 에이피 십이월 출시인데 퀄컴하고 애플 기술적인 면 한번 비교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비교해 드리지요, 여러분. 왜 못 비교 못 해 드립니까? 저는 이런 질문을 상당히 좋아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요 뉴스가 떴죠. 어제 오후에 떴는데 저는 뭐, 어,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고기도 많이 못 잡고 이래가지고, 예. 자, 어, 어쨌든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요 이야기에 대한 제가 답변을 좀 드릴게요. 한번 제가 하려고는 했어요. 예. 어, 일단은 삼성의 엑시노스, 엑시노스, 어, 에이피, 에이피가 뭐냐면 피씨에는 씨피유가 있죠. 예, 휴대폰에는 에이피가 있어요. 이게 이제 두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시스템 반도체 일 위를 도전하죠. 저는, 어, 이 플래그십용 엑시노스 이천이백이 올 하반기에 나옵니다. 지금 에이엠디의 어떤 지피유 아키텍처를 이제 기반으로 새로, 새롭게 업그레이드 돼서 나오는데, 요게 퀄컴하고 애플보다도 우수한 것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만 하다. 예, 그래서 한번 해볼만 하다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어, 여기 이 시장에 또 잡는다. 자, 보시면, 어, 일단 퀄컴이 한 삼십 퍼센트, 애플이 이십일 퍼센트, 하이, 하이실리콘, 예, 중국, 예, 화웨이 자회사죠. 십구 점 칠 퍼센트, 미디어텍 대만 업체입니다. 아, 십칠 점 이 퍼센트, 삼성전자 구 점 칠 퍼센트. 사실 저는 앞으로 몇 수년 안에, 어, 이 거의 삼성전자 삼강구도로 간다고 봐요. 에, 퀄컴, 애플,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이제 퀄컴하고 미디어텍, 하이실리콘의 어떤 점유율을 상당 부분 가지고 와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정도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애플이야 뭐 그냥 잘, 잘 먹고 잘 살으라고 하고. 자, 그래서, 어, 지금 이 에이피 차기작을 십이월 달에 내놓고 지금 아마 퀄컴도 나오거든요. 이게 지금 진검승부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엑시노스를 보면 뭐 성능도 성능이지만 이 발열 문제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어, 좀 약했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삼성전자가 이제 두 가지 트랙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엑시노스 플래그십 모델을 이제 그 내보내고, 그 다음에 중저가 폰, 이제 중화권이죠. 이 시장 점유율을 이제 늘려 나가려고 하는데요. 어, 그 엑시노스 지금 이천이백 그 나오는 것은 말 그대로 플래그십 모델, 삼성전자 플래그십 모델, 뭐 중저, 중, 중화권에도 플래그십 모델이 있어요. 거기로 이제 나가고, 그 다음에 중저가 폰도, 예, 중국의 중저가 폰, 요거는 엑시노스, 예, 천이백 요것도 개발해가지고 중국권, 중국 쪽은 미디어텍이라든지 하이실리콘, 퀄컴 이쪽 시장을 지금 많이 가져오겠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과거와 현재로 일단 이야기를 나눕시다. 자, 엑시노스 이천백 지금 바로 직전 모델, 이게 뭐하고 싸웠냐면 스냅드래곤 팔팔팔하고 팔팔팔이라든지 뭐 최신 에이피 사이에서는 사실은 예, 격차가 상당히 존재했어요. 자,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그 전 엑시노스 이천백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기술적인 거. 자, 요거 기술적으로 걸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제일 최고 모델이잖아요. 지금 나오는 게 이게 그래픽 처리 장치 십 회 반복 작업 시간을 측정을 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나오냐면 스냅드래곤 팔팔팔, 이게 퀄컴 겁니다. 모델인 이십육 초, 정확하게 이십육 초 이십팔, 엑시노스 이천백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거, 에스 이십일에 들어가는 거, 요게 삼십사 초 사삼. 사실상, 어, 이게 차이가 많이 났어요. 이게 성능 차이가 뭐 이, 이전 세대만큼 뭐 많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충분히 따라잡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아, 이거 좀 힘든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가 나올 정도 성능 차이가 좀 많이 났어요. 그렇지만 올 하반기에 나오는 요 엑시노스 이천이백 요 부분만큼은, 어, 삼성전자가 이제 새롭게 뭔가 나왔다, 뭔가 잡을 것 같다 이런 분위기인데, 이게 보면 어떤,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어, 이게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엑시노스 이천이백에 장착될 에이엠디의 지피유, 에이엠디 지피유는 퀄컴의 최신 지피유인 아드레노 육오공보다 예, 십삼 퍼센트 이상 성능이 뛰어나다. 지금 나오는 게 퀄컴, 퀄컴의 최신 지피유보다 지피유인 아드레노 육오공보다 십삼 퍼센트 이상 뛰어나고요. 아이폰 십이의 자체 개발 에이피인 에이 십사보다도 앞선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퀄컴의 최신 기종하고 아이폰 십이에 들어가는 에이피, 어, 자체 개발 예, 에이 십사보다도 앞선 것으로 나왔다는 이야기는 지금 나오는 엑시노스 이천이백은 아이폰 십삼이나 퀄컴의 최신 에이피하고 비슷하거나 성능이 더 뛰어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뚜껑 열어봐야 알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면은 예, 해볼만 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플래그십 엑시노스 이천이백과 함께 중저가형 엑시노스 천이백도 개발해가지고 중화권 스마트폰 업체에 완전 싹쓸이 하겠다. 그래서 지금 에이피 시장도 삼성전자, 저는 여러분 삼성전자가 너무 러블리한 게 뭐냐면 우리가 설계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설계 조금 부족한 거는 에이엠디하고 합쳐서 하면 되고, 우리가 파운드리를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저는 정말 뽀뽀하고 싶어요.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퀄컴, 그 다음에 하이실리콘, 미디어텍 경쟁사들이 다 뭡니까? 팹리스 업체 아닙니까? 애플도 마찬가지고 삼성은 설계만 좀 잘해버리면 파운드리까지 같이 해버리니까 얼마든지 우리는 원가 경쟁력 가지고 얼마든지 잘해서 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너무너무 삼성전자가 조금만 잘해주면 에이피까지 다 먹어버리면 삼성전자는 정말 이 휴대폰 쪽에서는 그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중국 폰이 아무리 많이 팔린다 한들 디스플레이, 뭐 디스플레이는 비오이에서 한다 하더라도 에이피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 에이피 앞으로 많이 만약에 되면 그 이미지 센서, 그 메모리 반도체 이렇게까지 다 우리가 우리 제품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래나 저래나 꽃놀이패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내년에 업계에서는 내년에 엑시노스 출하량을 한 일억 팔천만 대로 어, 올해보다 올해, 올해가 이천이십일 년 아닙니까? 팔십 퍼센트 급증할 것으로 내다봤어요. 일억 팔천만 대면 여러분 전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이 거의 스마트폰 판매량이 일억 한 사천만 대 내년에 보고 있거든요. 일억 사천만 대에 일억 팔천만 대. 예, 어마어마하게 어, 지금 개선, 거의 지금 점유율을 삼성전자가 한 삼 등까지도 지금 내년에는 이제 업계의 어떤 판도를 바꾸겠다, 그런 상황까지도 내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엑시노스는 한때 이제 스냅드래곤보다 낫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어, 지금 이제 몇 년 전부터 이제 메모리, 씨피유, 지피유 등이 하나의 칩에 담기는 이 system on chip 형태로 바뀌는 시점부터는 계속 이제 고배를 마셨죠. 그렇지만, 어, 지금 현재 분위기는 이제 상당히, 어, 지금 에이피, 이제 글로벌 에이피 시장 점유율은 이천십팔 년 사 년 사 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뭐 이 년 연속 오 위로 지금 밀렸는데, 지금 이제 최근에 이 시스템 반도체에 삼성전자가, 어, 에이엠디하고 협력하면서 제대로 한번 해볼 만한 기회가 왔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대를 가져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어, 에이피 시장 내년에 예, 올해보다 팔십 퍼센트 급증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는데 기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